오늘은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격언 중 하나인 하수는 모든 것을 드러낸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격언은 우리의 일상생활과 직장생활에서 매우 유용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그럼 이 말의 의미와 실제 사례를 통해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하수는 모든 것을 드러낸다. 이 말에서 하수는 경험이 부족하고 지혜가 모자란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모든 생각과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필요 이상으로 드러내기 쉽습니다. 반면 지혜로운 사람은 필요한 것만 적절히 드러내며 상황에 따라 신중하게 행동합니다. 이는 신중함과 전략적 사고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격언입니다. 신중함은 지혜로운 사람의 필수 덕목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중요한 회의 중에 모든 생각을 즉시 말하는 대신 신중하게 생각하고 필요한 정보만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고 타인에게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협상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모든 카드를 한꺼번에 보여주는 대신 필요한 정보만 적절히 제공하여 전략적 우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것도 이 격언의 중요한 측면입니다. 모든 능력과 지식을 한꺼번에 보여주는 것은 오히려 자신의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에서 자신의 모든 아이디어를 처음부터 다 공개하는 것보다 상황에 맞게 필요한 부분만을 적절히 제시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신의 가치를 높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격언은 개인적인 관계에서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친구를 사귈 때 처음부터 자신의 모든 사적인 이야기를 털어놓으면 상대방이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금씩 서로를 알아가며 신뢰를 쌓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신중하게 정보를 다루고 상황에 맞게 적절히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직장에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를 생각해 봅시다. 팀원 중 한 명이 모든 아이디어와 계획을 한꺼번에 쏟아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열정을 드러내고 싶어서 그렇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다른 팀원들이 기여할 여지를 빼앗기고 오히려 팀워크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반면 자신의 아이디어를 단계적으로 제시하고 다른 팀원들의 의견을 경청하며 조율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비즈니스 협상에서도 자신의 모든 요구사항을 처음부터 드러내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격 협상에서 처음부터 최저 가격을 제시하면 상대방은 그 가격보다 낮은 금액을 요구할 것입니다. 대신 조금 여유를 두고 협상을 진행하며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정보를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격언은 또한 우리가 스스로를 보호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모든 것을 드러내는 대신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정보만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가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하수는 모든 것을 드러낸다. 이 격언은 우리에게 신중함과 전략적 사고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상황에 맞게 정보를 적절히 다루고 필요한 순간에만 드러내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